요한복음 육 장은 오병이어의 표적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자신을 임금으로 삼으려던 무리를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시죠. 그런데 무리가 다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찾은 까닭은 표적 자체이신 주님을 믿지 않고 무리의 배를 채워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 무엇입니까? 두말할 것 없이요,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리들은요, 예수님을 더 믿을 수 있도록 표적을 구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 사건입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무리는 이미 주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경험했습니다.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물이 포도주로 바뀌어진 그 표적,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은 그 표적, 이 사건도 분명히 무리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저희가요, 이런 표적을 보았다면 예수님 믿지 않겠습니까? 이 중에 하나만 보아도 저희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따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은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놀라운 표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표적을요, 다시 보여달라고 합니다. 무리가 왜 표적을 다시 구할까요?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조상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구약의 사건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구전이죠. 미드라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과 거의 맥이 같은데요. 여기 내용에 보면 메시아가 오셔서 다시 만나를 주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세, 첫 번째 구속자가 만나를 준 것처럼 두 번째 모세, 메시아가 오면 하늘, 하늘에서 만나를 낸 것 같은 그 표적을요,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서요, 무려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리들이 이 비유를 드는 이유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어제 보았던 그 표적, 그 표적을요, 오늘도 행하여 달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일도 행하여 달라는 겁니다. 우리의 평생 사십 년 동안 이 놀라운 표적을 행해 주면요, 뭐라는 겁니까? 주님을 믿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무리들의 요구에는 이 논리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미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리들은요, 지금 믿음의 근거를 눈에 보이는 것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기적을 보고 믿음이 생기는 거라면 출애굽 그 세대가 가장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들이 새벽마다 지금 출애굽기를 보고 있는데요, 열 가지 재앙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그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됩니다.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가 납니다. 그리고 반석에서 샘물이 납니다. 아말렉 전투에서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거둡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광야에서 다 죽었다라는 말은요, 나이가 들어서 다 죽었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믿음이 없어서 다 죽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요, 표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요, 믿음이 없어서 다 죽은 세대가 이 출애굽 세대라는 겁니다. 기적을 보고 믿는 믿음은요, 기적이 보이지 않으면 믿음도 없어집니다. 물론 기적이나 표적 자체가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기적을 구합니다. 제 삶의 표적을 구합니다. 그리고 이 밤에도요, 저희들이 병 낫기를 위해서, 가정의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을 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행하시는 분이 누구시고요, 그분이 이 기적과 표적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그 뜻을 알지 못하면 그 표적이 무의미한 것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예수님은 언제나요 진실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용법은요, 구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쓰는 용법이죠. 그러니까 아주 강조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것으로 지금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모세가 하늘로부터 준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다. 그 다음은요, 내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통해 만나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보면요, 사람이 육신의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알도록 하기 위하여 만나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무리들은요, 미드라시나 성경의 율법을 알고 있지만 오병이어의 표적은 말할 것도 없고요, 모세의 만나 표적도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주님께서 계속적으로 지금 말씀하시면서 가르치고 있는 거죠. 만나는요, 분명히 하늘에서 내린 양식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만나, 하늘에서 내린 그 양식을 먹은 자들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무엇을 말합니까? 모세가 내린 떡은요, 참떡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만나는 하늘로부터 오실 참된 떡의 모형이라는 것을 가르치시는 것이죠. 즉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지금 무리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삼십사 절을 볼까요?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얘기합니다. 무리들이요, 전혀 깨닫지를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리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셔도요, 자신이 듣고 싶은 대로, 자기가 받고 싶은 대로 말씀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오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네, 예수님은 분명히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요한복음에서 나타난 일곱 가지 에고 에이미 용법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쓰신 표현이 에고 에이미입니다. 나는 뭐뭐이다. 첫 번째가요, 나는 생명의 떡. 두 번째는 뭘까요? 네, 세상의 빛. 자, 세 번째는요, 양의 문이다. 네 번째는 예, 선한 목자다. 다섯 번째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여섯 번째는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맞추시는 분은 오늘 두 시간 동안 기도할 수 있도록 제가 음악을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추시겠습니까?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살펴볼 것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안에는요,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내게 나오는 자들에게 영생할 수 있는 생명의 떡이 되겠다, 떡을 주겠다, 이 약속의 말씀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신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이것은요, 설득도 논리적인 설명도 아닙니다. 이 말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요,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요, 생명이 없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인간이 할 수 있습니까? 이런 말은 인간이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이 말은 진짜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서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는데 사실 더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것 같고 모르는 것 같으면서도 알 것 같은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사람이 본다고요? 반드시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누가 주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삼십칠 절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더 어려운 말씀을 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시는 자만 주님께 나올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사십사 절을 볼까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육십오 절을 보시겠습니까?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시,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지금 동일하게 계속적으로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택한 사람이 있는데 그들을 예수님께 주셨고요, 그들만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참 어렵습니다. 기독교의 교리 중에 가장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선택이죠. 예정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창세전에 택함을 여러분 믿으시죠? 자, 그렇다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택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요. 내가 주님을 믿었는데 회개도 하지 않고요, 주님을 고백하지 않아도 그 사람은 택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절로 구원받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사실 그래서요, 이 부분을 다루어야 할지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예정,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는요, 어느 신학자라도 완전하게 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죠. 여러분, 전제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볼 때는요, 우리는 성경을 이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을 탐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의 비침을 받는 사람이죠.
저희들은요, 말씀과 성령을 믿는 사람들이다. 이 전제가 좀 필요합니다. 이 안에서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예정과요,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핵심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일 장 이 절 하반절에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누구를 택하셨습니까? 야곱을 택했죠. 에서가 아닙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요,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의 뜻은요, 인간적인 조건으로 보면요, 야곱보다 에서가 선택받을 조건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그런데 인간적으로 볼 때 에서가 더 낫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야곱을 사랑했다, 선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요, 로마서 구 장에서 사도 바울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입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까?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지도 아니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요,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미 그들이 선택을 받았다. 야곱이 선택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은요, 인간의 행위와 노력과 모습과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택하실 때에 주권적으로요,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딱 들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야곱은 택하고 이스마엘과 에서는 택하지 않았다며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이순신은 왜 안, 그 안 선택해 줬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계속적으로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이후에 토기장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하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구원으로 부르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요, 구원받을 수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요, 구원 얻을 수 없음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처럼 돈으로도 노력으로도 뭐 어떤 것으로도 우리 어떤 행위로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경은 뭐라 얘기합니까? 주여 주여 부른다 할지라도요, 구원의 주체는요, 우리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과 행위가요, 구원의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나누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나요, 이 자유의지, 이 자유의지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가장 완전한 능력이 자유의지입니다. 우리는요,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구원을요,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요, 또 이 말씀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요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무엇을 말씀합니까? 구원의 양면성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회개하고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자유의지의 능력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요, 구원을 거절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요, 예수님을 팔았죠. 그런데 그가 마음의 찔림을 가지고요, 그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시 돌아왔다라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주님은 반드시 그를 받아주셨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이 교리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 이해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이걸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해둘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의지, 의지나 노력으로 예수님을 믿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주체는 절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만큼은 우리의 의가 자랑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선택받은 사람과요, 선택받지 못한 사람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아브라함은 죄인 아닙니까? 야곱은 죄인 아닙니까? 에서만 죄인입니까? 다윗은 죄인 아닙니까? 여러분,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은 죄인 아닙니까? 모두 죄인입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 사람 속에 우리가 있다라면요, 그것은 감사할 수밖에 없는 불평, 불공평이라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그 뜻, 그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내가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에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주신 사람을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요, 마지막 날에 다 살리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요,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반드시 살리실 것을 말씀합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들이 찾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주님을 믿는 자들 중에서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 가십니까? 삼십칠 절 하반절을 보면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요, 바깥으로 내쫓지 않고 안에 두고요, 보호하고 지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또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심지어 가족들에게 쫓김을 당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예, 문둥병자들이었죠. 그리고 세리와 같은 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자들은 그들 가운데서 쫓겨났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게 오는 자들을 결코 내쫓지 아니한다. 이 말에는요, 뭐가 전제되어져 있다라는 겁니까? 주님 앞에 지금 나오는 자들이요, 부정한 자들이라는 것이 전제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나오는 자는요, 결탄코 주님께서 부정한 것을 물어서 내쫓지 않고요, 반드시 내가 보호하고 지켜주시겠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주님 안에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삼십구 절 사십 절에요, 반복되는 단어를 찾으셨습니까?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지금 마지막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주님이 아직도 사명이 남아 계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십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것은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죠. 남아있는 자들, 제자들, 부정한 자들을 위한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은요, 영생을 위하여, 구원받은 자들을 위하여 생명을 걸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최고의 선물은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영원한 사랑입니다. 우리 존재를 가장 가치 있게, 가장 빛나게 해주는 것은요, 이 십자가입니다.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십자가를 매일요, 십 분만이라도, 그 이상이라도, 아니 잠시라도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